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척추뼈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척추뼈는 우리는 vertebra column, 이렇게 척추를 vertebra column이라고 부르고요. 우리 성인의 척추뼈는 총 몇 개로 구성되어 있을까요? 성인의 척추뼈는 총 스물여섯 개의 척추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물여섯 개의 척추뼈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척추뼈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척추뼈는 우리 이제 목에 있는 목뼈가 되겠죠. 목뼈. 목뼈를 우리가 그래서 cervical vertebrae. Cervical vertebrae. 네, 그래서 cervical vertebrae 목뼈가 되겠고요. 우리 목뼈는 총 몇 개예요? 그렇죠. 목뼈는 일곱 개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목뼈는 일곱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이제 목뼈에서부터 등으로 내려가면 구성되어 있는 뼈가 이제 등뼈가 되겠죠. 자, 등뼈는 우리는 thoracic, thoracic vertebrae, thoracic vertebra에서 등뼈. 이 등뼈는 총 몇 개로 구성되어 있을까요? 그렇죠. 등뼈는 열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자, 세 번째는 등뼈에서 좀 더 내려가면 이제 허리 쪽, 허리 쪽을 담당하는 부분은 우리는 이거를 허리뼈, 허리뼈라고 부르죠. 자, 허리뼈는 뭐라고 부르냐면 lumbar, lumbar vertebrae. 그래서 허리뼈는 총 다섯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허리 밑에, 허리 밑에 내려가면 또 어디, 어디가 있을까요? 엉치뼈가 되겠죠. 엉치뼈. 엉치뼈는 sacral vertebrae, sacral vertebrae에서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으로는, 마지막으로는 우리 이제 꼬리 쪽, 그죠? 우리 꼬리뼈, 꼬리뼈는 coccygeal, C G A R, coccygeal, coccygeal vertebra라고 해서 한 개. 그래서 성인의 척추뼈는 총 몇 개로 되어 있을까요? 스물, 네, 스물여섯 개의 척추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원래부터가 스물여섯 개의 척추뼈였을까요? 그렇진 않겠죠? 어렸을 때. 그럼 어렸을 때에는 척추뼈가 나머지는 같은데 여기 sacral vertebrae, 우리 엉치뼈라고 하는 엉치뼈가 하나가 아니었고 몇 개였을까요? 네.
다섯 개였었습니다. 그래서 다섯 개였던 게 성인이 되면서부터 이렇게 융합이 돼서 하나로, 하나로 구성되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꼬리뼈. 꼬리뼈는 우리 지금 성인은 하나지만 소-, 어렸을 때는 네, 세 개 내지 다섯 개의 꼬리뼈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성인이 되면서부터 융합이 돼서 하나로, 그래서 총 스물여섯 개의 척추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척추뼈는 이렇게 정면에서 보면, 정면에서 보면 이렇게 내 몸의 중심에, 중심에 일자로 보여지겠죠? 일자로 보여지는데, 자, 그러면 이 사람은 이렇게 옆으로 서서 보면 척추뼈가 이렇게 반듯할까요? 그렇죠. 반듯하진 않겠죠. 우리 척추뼈가 반드시 일자로 섰다면 옆, 옆면으로, 옆모습을 봤을 때 하중이 그대로 다 받기 때문에 우리의 척추와 척추뼈 사이, 사이에 있는 디스크, 척추 사이 원반은 아마 다 이렇게 눌려서, 예, 다 눌려서 디스크가 이렇게 파열됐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인체는, 인체는 우리 이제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이렇게 어떻게 움츠리고 있었죠? 움츠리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척추뼈가 이렇게 만곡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만곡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를 일 차 만곡, 일 차 만곡이라고 해서 primary, primary curve. 그래서 일 차 만곡은 primary curve라고 부릅니다. 그럼 일 차 만곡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일 차 만곡에는 네, 등굽이, 첫 번째, 첫 번째 등굽이. 등굽이라고 해서 thoracic curve, thoracic curve, thoracic curve가 첫 번째 되겠고요. 두 번째, 두 번째 일 차 만곡 중에서 두 번째 있는 거는 엉치굽이, 엉치굽이라고 해서 sacral, sacral curve. 이렇게가 일 차 만곡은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어렸을 때 태어나자마자, 태어나자마자는 이렇게 일 차 굽이가 되겠지만, 한 삼 개월 정도 지나게 되면 아이들이 어떻게 뭐부터 가나요? 그죠? 목부터 가는 게죠. 목부터 가누면서 우리 커브가 만약에 이렇게 C자 형태, C자 형태로 되어 있었다면 이 부분이 예, 등굽이, 이 부분이 엉치굽이었다면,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차 만곡이 이제 형성이 됩니다. 이 차 만곡은, 이 차 만곡은 우리는 secondary, secondary curve라고 부르겠죠? 그래서 이 차 만곡은 먼저 어디부터 형성이 되냐? 네, 목굽이부터 형성이 됩니다. 목굽이부터, 그래서 목, 그래서 cervical cervical curve cervical curve 한 생후 삼 개월 정도 지나면 이렇게 cervical curve 목굽이가 형성이 되고요. 그러고 나서 시간이 좀 지나면 아이들이 한 일 년, 일 년이나 일 점 오 세, 일에서 일 점 오 세 정도 되면 아이들이 점점 이제 자꾸 이렇게 서죠. 그러면서 또 형성되는 게 네, 두 번째 허리 굽이, 허리 굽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lumbar, lumbar curve 이렇게 만곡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렇게 만곡을 형성하기 때문에 우리 하중이, 하중이 직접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이렇게 분산을 시켜서, 분산을 시켜서 우리가 이렇게 평온하게 설, 설 수 있는 이런 굽이를 만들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인체의 어, 척추뼈의 구성 그리고 척추뼈의 만곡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